안녕하십니까. 느타리버섯을 키우는 훈이네 농장입니다. 아, 삼 일 전, 어, 접종한 배지에 종균들이, 어, 잘 활착되고 있습니다. 아, 어, 자세히 보시면 솜털 같은 가느다란 균사가, 아, 배지를 덮고 있는 것이 보일 것입니다. 아, 이렇게, 어, 종균을 접종하고 난 뒤, 어, 일정한 온도를 잘 유지하게 되면, 어, 종균들은 배지를, 어, 잘 장악해서 영양을, 어, 자기 몸속에 축적하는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어, 이 과정을 배양 과정이라고 합니다. 에, 오늘은, 어, 배양 과정과, 어, 생육 과정, 어, 즉 그 버섯이 발생되어서, 어, 버섯이 자라기 좋은 환경, 그 생육 환경이라고 하고요. 어, 이렇게 지금처럼, 어, 버섯이 없는 상태에서 균이 배지를 장악하는 과정을 배양 과정이라고 합니다. 아, 여러분들이 이 개념을 정확하게 이해를 하고 계셔야 되는데요. 에, 오늘은 그래서, 어, 버섯 재배에 있어서, 어, 가장 중요한 원리라고 할 수 있는, 어, 배양과, 아, 어, 생육의 상관관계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어, 버섯은, 어, 어, 실제 이중생활을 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 무슨 말이냐면 <clears throat> 처음 종균을 접종했을 때, 어, 그 종균은, 어, 우리가 쉽게 알고 있는 곰팡이와 비슷한, 어, 성질을 가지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습하고 따뜻한 곳에서, 어, 활, 왕성하게, 에, 활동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균을 배양할 때 특히 버섯이 나오는 단계가 아닌 초기에 배지에 균을 접종해서 배양하는 일정한 기간 동안에는, 어, 이 균이 잘 자라는 따뜻하고 습한 환경을 조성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아, 지금 현재 우리가 배지에는 적당한 수분이 있습니다. 아, 그래서, 어, 그 수분과 지금 이 재배사의 온도는 이십오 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아, 지금 배지 온도는, 어, 이십육 도에서 칠 도 정도. 그러니까 이제 발열이 나는 이유는, 어, 배지들이 먹이 활동을 통해서, 어, 조금의 발열이 생기거든요. 예, 그래서 지금 요래 자세히 보시면, 어, 비닐에 이렇게 결로가 맺혀 있을 것입니다. 이것은 배지에서 발생되는, 어, 미세한, 어, 열에 의해서 수분이 배출되지 않고 결로로, 어, 갇혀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이 배양 단계는, 어, 초기, 어, 이 균사, 어, 버섯 균이 어, 버섯을 발생시키기 위한 먹이를 축적하는 과정이기 때문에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과정에 배양이 얼마나 잘 되었느냐가 후기 우리가 생육 과정에 버섯을 발생시킬 때 얼마나 양, 많은 양의 버섯을 수확할 수 있는지가 결정되는 단계이기 때문에 어, 이 단계는 굉장히 관리를 좀 신중하게 하셔야 됩니다. 이 배양 단계에서 제일 그 신중하게 고려해야 될 부분은 이 곰팡이의 오염입니다. 실제 우리가 이 곰팡이의 그 오염을 막기 위해서 종균 접종 전에 살균 과정을 거쳐서 충분히 균을 없애지만 어, 실제 재배사 환경이 백 퍼센트 밀폐 환경이 아니다 보니 이 곰팡이의 포자들은 언제든지 이 재배사 내에서 활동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배지의 환경이 조금만 안 좋아지면 그곳에 곰팡이가 활동할 수 있기 때문에 배양 과정에서는 잘 관찰해서 곰팡이가 피지 않도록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고요. 이 배양 과정에서의 제일 키포인트는 온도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십오 도, 균이 좋아하는 이십오 도를 얼마나 잘 유지했느냐가 배양의 성패 여부에 중요한 키포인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삼 일차 배양이지만 균들이 열심히 배지를 분해해서 자기 몸속에 축적하는 과정을 지금 진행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 배양 기간은 어, 균이나 배지의 종류에 따라서는 조금씩 차이가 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배지가 원목을 사용하느냐, 아니면 톱밥을 사용하느냐, 우리처럼 방울솜, 솜을 사용하느냐, 아니면 과거에 볏짚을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실제 균이 이 배지를 분해해서 자기 몸속에 영양을 축적하는 기간이 차이가 나게 되거든요. 어, 물성이 딱딱하고 견고할수록 분해하는데 오랜 시간이 걸리다 보니까 이제 원목 재배 같은 경우에는 최소 육 개월에서 일 년 정도 배양 기간이 길어질 수밖에 없고요. 우리같이 어, 폐솜을 발효를 잘 시킨 경우에는 실제 한 이십 일 정도 배양하면 배양이 완성되겠습니다. 어, 뭐 톱밥 재배도 마찬가지로 어, 그런 식으로 어, 배지의 물성에 따라서 아니면 균의 종류, 어, 버섯의 종류에 따라서 이 배양 기간은 조금씩 어, 조정이 가능한데요. 아, 조정이 될 수 있는데요. 어, 저희 같은 경우에 지금, 어, 이십 일 정도 배양을 하게 되면 이 균들이 충분히 어, 배지를 장악해서 영양을 몸속에 축적하는 과정을 마무리하게 됩니다. 어, 이렇게 어, 배양이 끝나게 되면 보통 버섯을 발생시키는, 어, 발생 과정을 통해서, 어, 생육 과정으로 넘어가게 되는데요. 어, 생육 과정은, 어, 다음 시간에 한 번 더 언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어, 버섯 배양의, 재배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배양, 배양 관련해서, 어, 중요한 핵심 포인트를 이야기했습니다.
제일 중요한 것은 한 번 더 상기하자면 온도 이십오 도를 일정하게 유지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 요것을, 요것으로 오늘의 그 설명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